지금은 하산하면서 촬영을 합니다. 며칠 전 비가 내려서 물이 흘러내리고 있네요. 그런데 이 골짜기는 일 년 내내 골짜기 물이 흘러내립니다. 흘러내리는데 물량이 많지는 않아요. 지금 하산하면서 촬영합니다. 등산 다닐 때 배낭에다 바가지를 하나 가지고 다니면서 계곡물에서 샤워를 하면 엄청 시원합니다. 등산도 웬만하면 비가 내린 후에 하는 게 좋겠지요. 비가 내리지 않고 계속 가뭄이 온다면 등산도 하지 않는 게 좋아요. 그만큼 산에 물이 없기 때문입니다. 이 골짜기는 제가 겨울에도 여러 번 온 적이 있습니다. 겨울에도. 인간이 생존하는데 필요한 것이 하나가 물입니다. 물. 지금 얼마나 반가운 물입니까? 제가 능선을 오르면서 땀을 흘렸고 지금 반가운 물을 만났으니 너무 좋지요. 이 시원한 물에다 세수를 하였습니다. 세수를. 여기도 비가 많이 내려서 길이 많이 생겼네요.
등산은 비가 내린 후에 하는 게 좋습니다. 만약에 비가 내리지 않고 계속 가온다면 등산도 하지 않는 게 좋아요. 비가 내린다면 등산을 하면 계곡에 물이 있고 그 물에 바가지로 샤워도 하고 좋은 점이 많, 많지요.
이 산에다 백합나무를 많이 심어 놓았네요. 백합나무는 암칙이 좋아합니다. 암칙. 다시 말하면 백합나무를 감고 올라가는 칙은 대부분 암칙이라고 보면 되지요. 암칙이라고. 지금 이 길을 막 개다래 나무가 막고 있는데 여기 지금 개다래가 많이 떨어졌네요. 보세요. 여기 지금 여기도 좀 여기 지금 개다래가 많이 떨어졌지요. 지금 날씨가 온대기후에서 아 열대성 기후로 바뀜에 따라 산의 나무들이 엄청 빠르게 자랍니다. 저는 개다리 열매를 주지 않겠습니다. 충령이 바닥에 그래도 많이 떨어져 있네요. 가만히 있어봐. 그래도 제가 조금 좀 주워다가 좀 차 좀 끓여 먹을까 합니다. 몇 개만 주워다가 차를 끓여 먹죠. 오늘은 수확물이 충령입니다. 충령 이 정도 줬고 좋은 풍경 촬영이 되니 그런대로 만족을 합니다.